안녕하세요, 담소입니다. 이제는 거의 민속놀이를 할 수 있는 스타크래프트 1 스토리를 리마스터 버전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크래프트 1을 즐겨하시는 분들이 많아도 스토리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죠. 그런 분들이 이번 기회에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스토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테란 캠페인 반란의 외침이고요. 신병훈련소, 기간이 2499년이네요.
마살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행정관님. 요청한
튜토리얼은 건너뛰어도 되죠? 튜토리얼은 다들 아니까. 자, 레이너 찾기, barracks 건설, 마린 10기 훈련입니다.
부관 온라인. 안녕하십니까, 행정관님. 상황을 보고하겠습니다.
상황 보고합니다.
최근 프로토스가 차우사라 거주지를 파괴함에 따라 행성계 내의 연합 교통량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프로토스가 쳐들어온 것 같아요.
연합 세력은 외곽 지역 행성계들의 보안을 강화했으며 이 거주지 역시 폐쇄할 것으로 보입니다. 행정관님이 식사하시는 동안 연합의 암호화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암호화 메시지를 한번 봐보죠.
메시지를 재생합니다.
반갑군, 행정관. 나는 연합방위군 알파분대 소속 에드몬드 듀크 장군이라 하네. 연합에서 이 행성 전역에 격리 명령을 내려 48시간 내에 폐쇄 절차를 시작할 예정이네. 거주민들과 함께 외곽의 황무지로 이주하게.
이주를 해야 되나봐요.
지시를 이행하는데 문제는 없겠지?
격리 명령을 내린다고?
통신이 종료되었습니다. 현지 보안관 제임스 레이노에게 연락해 이주민들을 만나 황무지까지 호송해주겠다는 약속을 받았습니다.
역시 레이너군요. 자, 갑시다. 레이너를 먼저 찾고 마린 10개를 소환을 하면 됩니다. SCV 마린 가죠.
황무지로 가느니 말도 안 돼. 이 연합 녀석들은 누구나 제멋대로 움직일 수 있다고 착각한다니까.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전투 준비 완료.
뭘까요?
안녕하신가 친구들.
뭐죠? 아, 이게 레이너인가요?
난 이 구역 보안관인 레이너라고 하네.
레이너가 vulture로 나오네요.
여기는 지미. 이거 아주 신나는군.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기는 지미.
자, 정찰을 해볼까요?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명령만 내리십시오.
이렇게 정찰을 하면서
아, 좋아.
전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barracks를 짓도록 해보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여기는 지미.
여기도 멀티가 있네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여기는 지미.
Barracks만 지어주면 되겠죠?
재미있겠군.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여기는 지미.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자, 150원 모였으니까 barracks를 지어주고요.
여기는 지미. 명령만 내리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계속해서 정찰을 해보죠.
준비됐습니다.
뭐 특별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SCV 준비 완료.
여기는 지미. 재미있겠군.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기는 지미. 이거 아주 신나는군.
SCV 준비 완료.
지금 몇 개밖에 없네요.
아, 좋아.
이게 끝인가요?
재미있겠군.
뭐 특별한 게 없네요.
여기는 레이너. 갑니다.
그냥 레이너 찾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10기 소환해야 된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10기를 건설해야 된다고 하니까 barrack을 하나 더 짓죠.
마린과 같은 보병 유닛은 이 시설에서 훈련할 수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여기 5기가 있으니까 5기만 더 소환하면 되네요.
여기는 레이너.
6기.
예, 대장님.
금방금방 지을 것 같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이 정도면 금방금방 될 것 같아요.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하나 더 지을까요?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하나 더 짓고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supply depot 지어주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upply depot를 하나 더 지어주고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특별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10기만 끝인가 봐요.
준비됐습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2기 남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laughs> 끝인가요? 너무 쉬운데? 너무 끝인 것 같아요. 이것으로 첫 번째 스토리는 끝났습니다.